네, 오늘 리뷰할 책은 C의 유전자입니다. C의 유전자는 제갈현열, 강대준 저자가 쓴 책입니다. 제가 이 책을 산 이유는 딱 한 가지였습니다. 두 저자 중에 제갈현열이란 이름이 반가워서였는데요. 예전에 제가 공모전 시상식에서 진행을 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갈현열님께서 미니 강연을 해주셨습니다. 굉장히 독특하고 개성 있는 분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의미 있는 강연을 해주셨기 때문에 인상적이어서 그분은 저를 모르겠지만 혼자만의 의리로 <laughs> 샀습니다. 그때 저를 기억해 주시기 바라는 마음으로 사진을 살포시 남겨봅니다. 이 책은 부의 측면에서 바라본 우리의 가치, 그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썼는데요. 이 가치는 리스크분의 salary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salary는 우리의 연봉, 급여를 말하고요. 리스크는 그야말로 일을 하면서 손해를 볼 수 있는 값을 정의합니다. 이 책에서는 리스크를 초월하라 라고 말합니다. 리스크를 다룰 줄 아는 경지에까지 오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개인의 가치를 높이고 기업은 이윤 추구를 할 수 있어서 가치가 높아진다라는 부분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C의 유전자를 가진 사람들의 성공 사례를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도깨비의 한 장면인데요. 오른쪽 공유가 입고 있는 이 코트, 매력적이죠. 이 옷을 만든 회사는 버버리인데 한때 명품 브랜드로 명성을 높였지만 1990년대쯤 힘을 쓰지 못하고 쇠퇴해갔죠. 그 버버리를 다시 명품 반열에 오르게 한 두 인물이 있었는데 크리스토퍼 베일리 그리고 엔젤라 에런츠입니다. 먼저 크리스토퍼 베일리는 이렇게 훈남입니다. 구찌와 도나 캐런의 수석 디자이너로 일을 했었는데 그의 나이 30이었던 2001년 버버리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발탁이 됩니다. 그는 영국 문화를 중심으로 영국인을 중심으로 창작을 하면서 가죽, 금속 장식, PVC 같은 새로운 소재를 이용해서 디자인에 적극 활용을 했는데요. 젊은 이미지로 탈바꿈하는 데 성공을 하게 됩니다. 그 공로를 인정받아서 2009년 버버리의 CCO로 발탁이 됐고 2014년엔 버버리의 CEO로 올라가게 되죠. 두 번째 만나볼 주인공은 엔젤라 에런츠. 굉장히 지적이고 아름답죠. 그는 패션 기업 리즈 클레이본에서 7년 동안 일을 하면서 괄목할 만한 성장을 보였습니다. 브랜드 수를 10개에서 41개로 확장시켰고 매출액은 25억 달러에서 46억 달러로 만들었습니다. 이 능력을 인정받아서 2006년 버버리의 CEO로 취임을 하게 됐고요. 젊어진 디자인과 감성에 따라서 모든 경영 전략을 디지털 중심으로 바꾸고 온라인 쇼핑 채널을 강화합니다. 본사도 웨스트민스터 지역의 호스페리 하우스로 이전하고 패션 위크는 밀라노에서 런던으로 자리를 옮깁니다.
이로써 버버리는 영국의 대표적인 패션 브랜드로 다시 우뚝 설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2008년 버버리 매출액은 10억 파운드, 우리 돈으로 약 1조 5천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후 에런츠는 2014년 애플의 CEO 팀 쿡에게 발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두 명의 C레벨의 협업이 시너지를 보이면서 버버리는 그렇게 변신에 성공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갖고 있는 기본 역량은 무엇이었을까요? 시대의 흐름을 캐치할 수 있다는 것, 또 미래를 대비하는 능력을 가졌다는 것, 적재적소에 맞는 판단력을 가지고 실행으로 옮길 줄 아는 능력, 또 기업의 목표가 곧 나의 목표, 목표의 일치성을 보였다라는 특별함을 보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기업의 구조는 그간 사장 밑에 임원, 또 실무자 순으로 피라미드 형식의 이런 수직 구조가 많았는데 이미 대기업들은 C레벨을 중심으로 일을 하는 다원 양등 구조로 변신을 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경영 방식을 탈피하고 C레벨 중심으로 직급을 축소하고 직책 중심으로, 그리고 계급주의와 귀족주의를 버리고 능력 위주로 시장은 변하고 있습니다. 소수의 디렉터와 다수의 오퍼레이터의 양극화 구조가 점차 심화가 될 테고, 기업의 목적은 언제나 이윤이기 때문에 이윤에 반하게 되는 부분은 밀려나게 될 것입니다. 오퍼레이터 같은 경우는 대체 가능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요즘처럼 AI가 등장하는 때는 더더욱 C레벨이 되기 위한 전환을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기업의 분권화도 흔하게 볼 수 있는데요. 이 분권화라는 것은 의사결정 권한을 위임하는 것을 말하죠. 네이버도 분사 형태를 갖추고 있는데 포털, 게임, 모바일, 검색 광고 등 각 파트별로 힘을 나눠서 운영을 하게 됩니다. 기업은 점점 분권을 도모할 것이고 역량을 갖춘 준비된 이들에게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자, 이제 C가 돼야 할 이유가 충분한 것 같은데요. T, O, Q 이 세 가지를 기억하고 준비하면 C레벨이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첫 번째, 성공적인 의사결정을 위해서 미리 학습한다. 주어진 일을 단순히 처리하는 데 그치지 않고 위에서 왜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 그리고 그 의사결정은 어떻게 기업의 이익과 이어지는지 주체적으로 고민하는 트레이닝을 거친 조직원이 훨씬 빠르게 성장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의사결정 기회를 탐구하거나 스스로 창조한다라고 하는데요. 의사결정을 직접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라는 말인데 C레벨 발탁 사례 중에 하나인 쌍방울을 보면 공모전의 힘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이 쌍방울은 2020년 3월 31일 새로운 CEO를 영입합니다. 그가 CEO로 발탁된 결정적인 계기는 전 직원이 참여한 사내 공모전에서의 1등 수상이었다. 이 사람은 바로 김세호 대표인데요. 얼마 전에 유퀴즈 온더블록에서 봤었는데 책에서 보니까 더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빠른 의사결정을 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합니다. 선택의 정답은 없다. 선택한 뒤의 행동이 정답을 만들 뿐이다. 우리 두 저자는 이 말을 믿는다. 당장의 선택이 정답과 오답을 결정한다면 우리의 인생은 오답투성이일 것이다. 빠르게 결단한 후 어떤 태도를 보이느냐가 당신의 성장 여부를 결정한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승률이 90%가 될 때까지 기다리면 너무 늦다. 승률이 70%일 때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한다 라고 말합니다. 이번엔 기업의 리스크를 알아볼 건데요. 기업의 최대 리스크 5가지는 결정, 자만, 운용, 평판, 협상이라고 합니다. 기업의 성장을 저해하는 잘못된 결정과 그로 인한 손실, 만족 상태에서 오는 정체, 운용 능력 부재로 인한 실행력 감소, 악담이 불러오는 생산력 감소, 빅딜 앞에서의 협상력 부재를 가장 큰 리스크로 평가한다라고 하는데요. 이 말인 즉슨 기업이 C레벨로 어떤 사람을 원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 인재상은 첫째, 스스로 기업의 올바른 길을 제안할 수 있는 사람, 둘째, 만족하지 않는 사람, 셋째, 성공적 과업 달성을 위해 다른 이들을 운용할 수 있는 사람, 넷째, 평판을 관리할 수 있는 사람, 다섯째, 협상을 가장 유리한 방향으로 이끌어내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 5가지 부분에서 최고가 된다면 우리가 C레벨로서 기업에서 부름을 받을 수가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레고의 성공 사례를 끝으로 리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1990년대에는 비디오와 컴퓨터 게임 등의 등장으로 레고의 매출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1998년 최초로 적자를 기록하게 됩니다. 2004년에는 약 2,400억 원의 적자를 입고 레고의 부채는 6,800억 원에 달하게 되는데요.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레고의 선택은 혁신과 본질이었습니다. 창업가 일가가 경영 일선에서 물러나고 맥킨지 앤드 컴퍼니 컨설턴트 출신인 30대의 젊은 전문 경영인 예르겐 비 크누스트로프를 새 CEO로 영입합니다.
이후 회사 자산의 70%를 사모펀드에 매각해 팔리지 않는 사업과 돈이 되지 않는 사업들을 모두 정리하는 혁신을 단행했습니다. 그리고 크누스토르프가 선택한 전략은 본질로의 집중이었습니다. 장난감의 본질은 아이들이 어떤 장난감을 좋아하는가가 아니라 아이들에게 놀이란 무엇인가를 고민했고 그것은 성취감이라는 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성취감을 장난감의 본질로 규정해서 보다 복잡하고 정밀한 제품을 시장에 선보였는데요. 이후 아이는 물론 어른들까지 열광하며 키덜트라 불리는 새로운 고객층이 생겨났습니다. 2014년엔 파손 위기에 10년 전보다 5배나 높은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C레벨의 탁월한 의사결정이 한 기업을 어떻게 구원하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지피지기 백전백승을 실천하면서 또 협상력을 키우고 바른 인성까지 갖춰야 진정한 C레벨이 될 수 있음을 책을 통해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지금 소개하지 않은 다양한 사례들 그리고 또 준비 과정이 어떤 것들인지 쓰여 있는데요. 앞으로 창업을 준비하거나 또 인재를 뽑아야 할 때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알 수 있는 좋은 책이었습니다.